그런데 그 묘지의 중심에는 다른 묘지와 다르게 특별하고 기이한 돌이 있었다. 그 돌은 마치 누군가가 그것을 만지면 저주를 받을 것처럼 생겼다. 야야, 이거 뭘까? 나는 묘지 앞에 서 있던 친구에게 물었다. 친구는 말을 하지 않다가 갑자기 돌을 가리키며 말했다.
저건 마을의 시작이자 끝을 의미하는 돌이라고 들었어. 아무도 손대면 안 된다던데.
그 말을 듣고 우리는 호기심에 그 돌을 만지지 않기로 했다. 저주받은 마을. 몇 년 전 나는 친구들과 함께 여행을 떠나기로 결심했다. 우리가 선택한 목적지는 한적하고 고요한 마을이었다. 마을 사람들은 모두 친절했고 아늑한 분위기가 나서 마음 편하게 다가갔다. 그러나 그 마을엔 아무도 말하지 않으려 했던 한 가지 비밀이 있었다. 우리가 도착한 날 한 노인이 다가와 말을 건넸다. 그는 나이가 굉장히 많아 보였고 손끝은 마치 종이처럼 얇고 투명했다. 그가 말하길 이 마을은 100년이 넘는 역사를 가진 마을이라지만 외부 사람들에겐 알려지지 않은 비극적인 역사를 간직하고 있다고 했다.
이곳에는 저주가 있어. 이 마을에 발을 들인 외부인은 결코 무사히 돌아가지 못해. 그저 살아가는 게 전부일 뿐이야.
우리는 그 말을 웃어넘겼다. 분명 그냥 마을에 떠도는 미신에 불과할 거라 생각했기 때문이다. 하지만 그날 밤 일이 이상하게 돌아가기 시작했다. 우리가 묵고 있던 숙소는 오래된 건물이었고 그 안에서 낯선 소리들이 들려왔다. 문이 덜컹거리기도 하고 가끔씩 알 수 없는 사람들이 속삭이는 소리가 들려오기도 했다. 처음에는 강한 바람 소리나 건물의 흔들림 정도로 여겼지만 소리가 점점 강해지자 이상함을 느꼈다. 다음날 아침 숙소 주변을 둘러보던 중 우리는 이상한 묘지를 발견했다. 묘지에는 이름도 없고 그저 희미하게 지워진 글씨와 깎아 지른 듯한 돌들이 놓여 있었다. 그런데 그 묘지의 중심에는 다른 묘지와 다르게 특별하고 기이한 돌이 있었다. 그 돌은 마치 누군가가 그것을 만지면 저주를 받을 것처럼 생겼다. 야야, 이거 뭘까? 나는 묘지 앞에 서 있던 친구에게 물었다. 친구는 말을 하지 않다가 갑자기 돌을 가리키며 말했다.
저건 마을의 시작이자 끝을 의미하는 돌이라고 들었어. 아무도 손대면 안 된다던데.
그 말을 듣고 우리는 호기심에 그 돌을 만지지 않기로 했다. 하지만 그 순간 온 마을이 갑자기 적막해졌다. 거리에는 아무도 없었고 하늘은 이상하게 붉게 물들었다. 불안한 마음을 억누르며 숙소로 돌아왔지만 그날 밤부터 우리의 몸과 마음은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다. 첫 번째로 나는 끊임없이 꿈을 꾸기 시작했다.
꿈속에서 나는 계속해서 그 묘지를 걸어가고 있었다. 그곳에는 사람들이 서 있었고 모두 내게 말을 걸려 했다. 하지만 그들의 얼굴은 형체가 없었고 그들의 목소리는 귀에 울려 퍼지면서 점점 더 끔찍해져 갔다. 두 번째, 친구 중 한 명은 갑자기 고열에 시달리기 시작했다. 몸은 차가워지고 얼굴은 창백하게 변해갔다. 의식을 잃은 그는 밤새도록 꿈속에서 울부짖었다.
이곳에서 나가야 돼. 나가야 돼. 나가야 한다고.
그 말은 우리가 그 마을을 떠날 때까지 계속 들려왔다. 셋째, 우리는 마을의 사람들 중 일부가 더 이상 인간처럼 보이지 않는다는 걸 깨달았다. 그들은 점점 더 기이하게 변해가고 있었고 눈빛은 텅 비어 있었다. 그들이 무엇인지 정확히 말할 순 없지만 분명히 그들이 우리가 알던 사람들과는 다른 존재라는 건 알 수 있었다. 마치 저주에 걸려 영혼이 갉아먹히는 듯한 느낌? 그렇게 우리는 끔찍한 경험을 하고 나서야 겨우 마을을 벗어날 수 있었다. 다시는 그곳을 기억하고 싶지 않다. 그러나 아직도 가끔 그날의 기억이 떠오른다. 꿈속에서 그 묘지에서 본 사람들의 얼굴이 다시 내 앞에서 나타나곤 한다. 그저 눈을 감고 싶지만 그들이 언제라도 나를 찾아올 것이라는 느낌이 든다.